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번에 알아볼 게임은 바로 3월 5일에 출시하는 테라 IP의 세 번째, 테라 히어로입니다. 2017년 넷마블의 테라 M, 2019년 카카오의 테라 클래식에 이은 세 번째 모바일 게임, 테라 히어로. 이전과 다른 게 뭐냐면, 제작사가 배급까지 같이 한다는 점입니다. 크래프톤의 레드 사우라 스튜디오에서 직접 만들게 되는데요. 이때까지 테라의 IP로 다른 회사가 만들었었는데 이번엔 테라의 주인이 직접 만들어 배급하니 많이 기대가 됩니다. 테라 히어로 요즘 쏟아지는 MMORPG 장르의 모바일 게임에서 m o r p g 로 나오게 됩니다. MMORPG는 MMORPG와 다르게 던전 형식과 스테이지 클리어의 게임으로 많이 나오는데요. 테라 히어로 역시 던전 클리어 형식의 수집형 게임입니다. 이번에 MORPG로 나오면서 파티 플레이와 수집을 동시에 할수 있는 게임으로 나왔습니다. 파티의 메인인 딜, 탱, 힐의 덱 구성을 하여 플레이어가 이세 가지를 동시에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작년에 나왔던 헌드레드 소울의 플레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수집형 게임답게 각 캐릭터별 힐이면 힐, 딜이면 딜, 탱이면 탱 이렇게 역할이 있고 거기에 맞는 특화 스킬로 구성되어 있다 합니다. 던전에 따라 조합도 달라질 거고요. 종족별로 딜, 탱, 힐이 있으니 엘린으로 구성된 조합도 많을 것 같네요. MMORPG에서 사람들과의 과도한 경쟁에 지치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해볼 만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캐릭터 얻는 방식도 확률형 뽑기가 아닌 해금 방식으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 콘솔 게임에서 스테이지 클리어 시 얻은 캐릭터를 키우고 다음 스테이지에 활용하고 하는 방식인 것같네요 공식 채널에 올라온 기자 간담회 장면을 한번 보시죠. 테라는 굉장히 전투가 재밌는 게임이었다 전투를 하면서 느꼈던 즐거움들을 어떻게 하면 모바일 환경에 재해석해서 적절하게 유저에게 줄수 있겠는가라는 점, 전략적인 다양성과 컨트롤의 묘미를 적절하게 살리기 위한 최적의 파티 구성이다. 테라 고유의 시원한 몰이 사냥과 전략적인 보스 사냥을 동시에 가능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희는 과감하게 캐릭터를 뽑기 없이 컨텐츠 회금 방식으로 획득하는 형태를 채택했습니다. 테라 하면 여러분들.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것이 아름다운 그래픽 매우 특징이고 저희는 이 캐릭터들을 외모와 외형을 아름답게 구현하는 것을 넘어선 인게임 콘텐츠에 적절하게 어떻게 하면 모바일 환경에 알맞게 구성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캐릭터들을 모으고 모험을 함께하는 이 어드벤처가 테라 히어로의 본질이다. 단순한 수집을 넘어선 캐릭터들을 모으고 육성하는 형태, 전형적인 수집형 RPG를 넘어선 다중 캐릭터 수집 육성형 RPG라고 저희는 명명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나왔었던 세븐나이츠, 에픽세븐, 오버히트 등 수집형 RPG의 모습과는 많이 다릅니다 스킬 사용 후 감상형 게임이 아닌 직접 컨트롤하는 식의 게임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모바일 환경이니 자동전투도 있겠지요 사전예약 보상을 보니 장비 상자가 있는 거 봐선 성장형 패키지 정도는 과금모델이 있지 않을까 싶군요 다음 영상들을 보면서 어떤 식의 게임인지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왼쪽 위에 스테이지 현재 위치와 던전의 남은 시간 그리고 진행도가 보여지고요. 오른쪽 UI들은 절전모드, 어 저기 별 모양처럼 보이는 거는 제 생각에는 자동 전투 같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모드 세 가지가 있고요. 저말풍선은 채팅이겠죠. 그 다음에 알람 버튼은 알림이겠고요. 일시정지 버튼은 아마 메뉴 버튼 같습니다. 그세 가지 캐릭터로 돌아가면서 싸울 수 있는 모습을 볼수있고요 가운데 쿨타임 긴게 아마 캐릭터의 메인 스킬 같네요. 그리고 여기 메인 스킬 왼쪽에 보시면은 대시 버튼처럼 보이는 게 생겼고 타겟이 정해져 있는데 아마 저 타겟 버튼으로 이렇게 원하는 몬스터를 설정해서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보스 레이드 영상입니다. 자 왼쪽에 이제 파티 칸 유저 이름이 보이고요. 이번에는 모험과 다르게 여기 오른쪽 창을 보시면은 캐릭터 하나가 비어 있습니다. 총두 가지의 캐릭터만 들고 갈수 있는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아까 앞쪽에 지나갔던 것 같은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화살표가 있어요 혹시 이게 스킬 연계를 할수 있는 그런 표시인지는 모르겠는데 가능하다면 정말 재밌는 파티플레이가 될것 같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마이크, 마이크로 이제 디스코드처럼 대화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게 아마 듣기 마이크 옵션인 것 같고 현재 이 상태는 마이크를 끈 상태네요 인게임 내에서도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레이드 상당히 재밌어 보이네요. 듣기로는 총 6명까지 파티를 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총 12개의 캐릭터가 한 레이드에 들어갈 수 있는 거겠죠. 마지막으로 PVP 컨텐츠인 2지의 전장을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VP 역시 세 가지 캐릭터로 들고 가고요. 보통 MORPG에서는 모든 PVP 컨텐츠가 자동으로 진행되는데 과연 여기서는 수동 플레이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캐릭터 레벨이 보이는데 130 클레어 엘린이라고 적혀 있네요. 레벨 초기 레벨이 몇 가지 뚫릴지 모르겠지만 현재 여기 보이는 130 이스프린도 보이고. 130렙이 만 렙처럼 보입니다 우선은 여기 영상에 보이시는 것은 자동으로 스킬을 다 쓰는 것 같네요 자 지금 이 장면은 자동 버튼이 꺼져 있는데 이건 직접 나와봐야 알것 같습니다 올 자동 플레이인지 아니면 플레이어가 직접 컨트롤 할수 있는지는 게임이 나와봐야 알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MMORPG만 잔뜩 쏟아지는데 다른 장르로 나와서 너무 반가운 게임입니다. 테라 히어로 3월 5일에 직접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